요즘 정치권이 완전 난리예요. 트럼프가 다시 나타나서 한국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때리겠다고 엄포를 놓으니까 갑자기 이재명이 튀어나와서 전작권 가져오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아니, 뭔 소리냐고요. 네티즌들 반응 한번 보세요. 면허도 없이 운전하겠다는 소리. 우리가 스스로 지킬 능력이나 있냐? 북한 핵 막을 방법부터 만들어라. 정말 가관입니다. 상황 정리부터 해드릴게요. 트럼프가 또 관세폭탄 예고했어요. 반도체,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는 거죠. 그 대상에 중국은 물론이고 한국, 일본까지 포함됐습니다. 미국 일자리 빼앗는다는 이유로요. 한국 수출 기업들 벌써부터 비명 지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때 갑자기 이재명이 나타나서 전시작전권 우리가 가져오겠다, 이런 폭탄 발언을 했거든요. 명분은 그럴듯해요. 이제 우리 스스로 지켜야 한다. 자주국방, 자존심 회복. 듣기엔 좋죠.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한국이 아직 에프엠씨라는 작전권 전환 최소 요건도 제대로 못 갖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운전면허도 없이 차 몰겠다는 소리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가 북한 핵미사일 탐지하고 정밀 타격하는 능력 대부분 미군에 의존하고 있어요. 정찰 위성도 부족하고 요격 시스템도 딸리는 상황인데 갑자기 독립하겠다, 이거 완전 쇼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이재명이 또 다른 얘기를 했어요. 원자력 협정 조기 개정해서 우리 기술 주권 되찾겠다. 이건 좀 다른 얘기예요. 한국이 원전 수출은 하면서도 핵연료 재처리나 농축 기술은 미국 눈치 보며 못하고 있거든요. 기술은 있는데 규제 때문에 손 못 대는 상황. 이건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얘기죠. 전문가들 반응도 갈려요. 전작권은 준비 없는 선언, 원전협정은 현실적 가능성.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결국 뭐가 문제냐면 정치가 자존심 회복도 중요하지만 그 자존심을 책임질 수 있어야 한다는 거거든요. 국민들은 화려한 말보다 준비된 현실을 원한다고요. 트럼프 관세 때문에 급해진 건 이해하지만 면허 없이 운전대 잡겠다는 소리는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재명의 전작권 발언, 진짜 자주국방일까요? 아니면 정치쇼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정치는 쇼가 아니라 책임입니다. 이상 당당 오공육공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